동생 전화 와가지고 저녁 식사 한번 하자고 그 지금 거기 가는 거예요. 뭐라고 말할 수가 없네요. 기분이 너무 좋아서. <laughs>
오늘 의상도 좋은데요?
의상 좋아요? 항상 보통 때 입는 옷이에요. 특별히 부르니까 또 의상을 또 잘 이렇게 하고 가야죠. <laughs>
일로 오세요, 일로.
아이, 반갑습니다.
아이, 더운데 고생 많이 하셨죠?
예.
아이고, 오시느라 고생 많이 했어. 오늘 내가 맛있는 거 준비했어.
예, 감사합니다. 예.
여기는 우리 박수.
안녕하세요. 예.
아유, 이거 좀 봐봐.
아이고.
저거 좀 봐봐.
아이고.
어?
할담비 지병수 할아버지.
77번째.
77번째 생신을 축하합니다. 재수씨.
아, 네.
아버지 오늘 생신이세요?
예, 오늘 생일, 77번째 생일입니다. 지금 형제간도 잘 하고 그러는데, 진짜 혜수씨 고맙고, 동생 고맙고.
아, 이거.
아니야, 진짜.
아, 오늘 생일인데, 이런 생일날 특별한 생일인데, 이거 그동안에는 생일을 어떻게 잔치를 보냈는지 몰라도 오늘은 이렇게 뭐 멋있게 딱 해서 이렇게 꾸며서 또 했는데 괜찮아?
진짜 고마워.
마음에 들어요?
저를 축하해 주러 오고, 내가 몸을 더 건강해서 그 보답을 해드려야지. 딴 건 없어요.
박수!
<laughs> 이제 좀 늦으면 올 거예요. 별로 안 물려.
이런 거는 이제 우리 사모님이 했고 집사람이
기분 좋아하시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생일을 축하하기 위하여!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고마워요.
건강하세요. 좀 일로 와, 각자 거기 앉아서 먹고 거기 앉아 드시고 여기서 드시고
너는 맥주 먹어?
뭐 물 있어요?
이거 사이다.
사이다? 이건 물.
생일이니까 조금 못 먹어도 먹어야죠. 한 잔. <laughs> 뭐, 이럴 때 먹지 어느 때 먹겠어요.
원래 술 못 드시잖아요.
많이는 못 먹어도 기분에 따라서.
아니 할아버지 제 생일 때도 엄마 이렇게 안 해주거든요. <laughs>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데 나는. 아, 저는 할담비 할아버지 매니저님의 둘째 아들입니다. 네. 부럽긴 하네요 좀. 네.
미안해요.
보통 아들 생일 때도 이렇게 해주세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신랑 생일 때도 안 했어요.
나왔어.
에?
눈물이 막 나오려고 그래서 재수씨가 다 기억을 해가지고 동호한테 얘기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아,
아, 미안해 죽겠네.
그럼 생일인데
네, 그래서
어떠세요, 기분이?
기분이 진짜 하늘 올라가고 내가 식구들이 야, 잔치 어떻게 할까 조카들 모여갖고 아니다 안 해, 바쁘 촬영이 있어가지고 나 생일잔치 못해. 그랬는데 마침 동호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매니저가 이렇게 해준다는 게 진짜 고맙지. 누가 이렇게 생각을 해줘. 예, 진짜 너무 고마워 우리 동호 동생. 진짜, 진짜 고마워. 아니 진짜 고맙다고. 그놈 진짜 저놈이 나를 이렇게까지 해준다는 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진짜.
왜 나오신 거예요?
그냥 아까 재수씨가 그거 보여줘. 눈물 날라고는. <laughs> 아유, 그냥 참아야지. 안 되겠다.
작년 생일 때는 어떠셨는데요?
작년에 생일 때는 이제 혼자 쓸쓸히 지냈지. 그냥 그때도 일이 좀 있어가지고 그때는 이제 지방에 일이 있어가지고 가가지고 쓸쓸히 지냈어. 근데 오늘은 이렇게 행복하니까 좋네. 진짜 좋아.
아버님 생신 축하드려요.
에이, 고마워. 에이, 고마워.
77번째 77 좋잖아 숫자도. 그래서 이렇게 복이 오시는 거예요. 앞으로 대박 날 거예요.
그런가 봐. 반가워요. 만나서 이렇게 될 줄을 몰랐어. 와, 이렇게.
아, 예.
<laughs> 에휴.
잠깐만 집중하세요.
자, 이제 생일 파티 합니다.
아, 뭐
요거 들어갑니다. 야,
형 나도 이것 좀 해줘. 나 생일 때. <laughs> 나 환갑 때 이것 좀 해줘.
우리 할담비 지병수 어르신의 생일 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77번째 생일 맞이 우리 할담비 지병수께 큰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박수 주세요. 박수.
고마워.
네, 앉으세요.
내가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모르지만 진짜 예, 울으면 안 돼. 뭐 일이 안 돼. 예, 그렇습니다. 예, 진짜 고마워요. <laughs>
자,
예, 감사합니다.
한 말씀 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다음에는 우리 그
오늘부터 그냥 아버님이라고 부르려고 제가 오늘 생일 선물로 아버님이라고 부르려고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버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요.
자, 여보세요.
짠! 짠! 네.
우리 재수 씨가 이렇게 해주니까 내가 행복하고.
아버님 오늘부터 아버님이라 그랬어요. 딸.
예, 그래요. 딸이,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자, 놓고 이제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종로 멋쟁이 되세요.
종류 멋쟁이. 감사합니다. 예. 고마워요, 진짜.
눈물 닦으세요.
진짜 고마워. 안 울래.
울지 마.
내가 미쳤나봐. <laughs> 내가 미쳤어, 내가 미쳤어. 그래, 안 울지. 좀 심 닿는 데까지 잘하고, 우리 재수씨, 우리 딸 <laughs> 잘해주고.
감사합니다.
아직 얼마 안 남았지만 오늘 하루 정말 행복한 하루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생신 축하드려요.
할아버지 생신 정말 축하드리고요. 항상 오실 때마다 저 반갑게 인사해 주시고 그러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사랑합니다. 생신 축하드려요.
앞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삶만 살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건강이죠 뭐. 네, 건강하시게 오래도록 즐겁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